아침 여러분, 다크한 나이트메어 출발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연은 평범한 하루를 살고 있었어요. 가족에게 금방 다녀올게요 라 말하며 문을 닫던 그날, 그녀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죠. 남편은 밤이 깊어도 기다렸어요. 휴대폰은 꺼져 있었고 거리엔 아무 흔적도 없었죠. 처음엔 단순한 외출이라 여겼지만 새벽이 지나도 소식은 없었어요. 불안이 짙어지며 공기가 달라졌죠. 가족은 결국 경찰서로 향했어요. 그때만 해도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죠. 경찰은 실종 사건으로 접수했어요. 담당 형사는 차분히 기록을 남겼죠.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모든 단서는 희미해졌어요. 흔적이 사라진 자리엔 서늘한 침묵만 남았죠. 가족은 매일 거리를 돌며 그녀의 이름을 불렀어요. 바람은 차가웠지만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하나둘 잊었지만 남편의 마음은 그대로였죠. 그녀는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그 말이 절규처럼 울려 퍼졌죠. 1년이 지나던 어느 날 구리의 한 상가 지하에서 이상한 냄새가 퍼졌어요. 폐수 수조를 청소하던 인부가 녹슨 뚜껑을 열었죠. 짙은 냄새와 함께 검은 물결이 흔들렸어요. 그 안에서 한 여인의 몸이 서서히 떠올랐어요. 경찰은 즉시 현장을 봉쇄했죠. DNA 감식 결과 그것은 실종된 서연이었어요. 도시의 공기가 멎었죠. 사람들은 그 이름을 다시 떠올렸어요. 수사는 곧 용의자 도현에게로 향했어요. 그는 서연의 지인이자 거래처 사장이었죠. 처음엔 담담했지만 수사관의 시선 앞에서 눈빛이 흔들렸어요. 난 몰라요. 그날 그녀는 그냥 갔어요. 그렇게 말하며 손을 떨었죠. 박 형사는 묵묵히 사진을 꺼냈어요. 이 물건 당신 창고에서 나왔어요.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죠. 진실은 이미 수조 속에서 썩어 있었어요. 조사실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어요. 도현은 결국 고개를 숙였죠. 그녀는 그날 나를 찾아왔어요. 다툼이 있었지만 죽을 줄은 몰랐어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죠. 형사는 묻지 않았어요. 단지 그의 눈을 보며 말했다죠. 당신이 숨긴 건 시신이 아니라 죄책감이에요. 그 말에 도현은 울음을 삼켰어요. 어둠은 이미 그를 삼켜버렸죠.
숙소 수색에서 혈흔이 묻은 천 조각이 발견됐어요. 증거는 명확했죠. 경찰은 사건을 구리 수조 살인 사건으로 명명했어요. 언론은 도심 속의 악이라 보도했죠. 사람들은 분노했고 공포는 빠르게 퍼졌어요. 하지만 박 형사는 달랐어요. 괴물도 인간이었을 때가 있죠. 그 한마디는 기자들의 펜을 멈추게 했어요. 진실은 공포보다 차갑고 침묵보다 길었죠. 법정의 공기는 숨막히게 정적이었어요. 재판장은 판결문을 천천히 읽었죠. 징역 25년. 도현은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서연의 가족은 오열했어요. 그녀가 얼마나 착한 사람이었는데요. 그 울음은 법정을 가득 채웠죠. 판결이 내려져도 아무도 구원받지 못했어요. 남은 건 차가운 공기와 죄의 무게뿐이었죠. 사건 후 박 형사는 경찰서를 떠났어요. 하지만 그는 매일 사건 파일을 꺼내 읽었죠. 글자마다 서연의 얼굴이 떠올랐어요. 그는 한 사람의 형사이자 한 아버지였어요. 그날의 기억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죠. 용서는 사라진 자가 아니라 남은 자의 몫이겠죠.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어요. 그 말은 오래 남았어요. 도현은 교도소 안에서 매일 편지를 썼어요. 꿈에 그녀가 나와요. 아무 말도 안 하지만 눈을 뜨면 울고 있어요. 그 문장은 매번 같은 자리에서 끊겼죠. 그는 감옥보다 죄책감 속에 갇혀 있었어요. 서연의 이름은 매일 떠올랐어요. 사람들은 그를 잊었지만 그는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했죠. 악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다만 후회로 변했을 뿐이었죠. 시간이 흘러도 도심의 어둠은 남았어요. 구리의 상가는 폐쇄되었고 그 지하엔 바람만이 맴돌았죠. 서연의 가족은 작은 추모비를 세웠어요. 꽃 한 송이와 편지 한 장이 놓였죠. 박 형사는 그 앞에서 조용히 속삭였어요. 당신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그 말은 바람에 섞여 사라졌죠. 그러나 진실은 여전히 남아있었어요. 가라앉지 않은 채로요. 이번 다크한 나이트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댓글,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면 큰 응원이 될 거예요.